사람 때문에 지치지 않는 다섯 가지 방법, 관계를 바꾸지 않아도 나를 지키는 법이 있습니다. 잔잔한 음악과 함께 커피를 마시는 중년 남녀의 모습이 보이네요. 사람이 가장 힘들 때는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사람 때문에 지칠 때입니다. 좋은 관계를 원했을 뿐인데 어느 순간 내가 자꾸 작아지고 불편해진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째, 조언보다 공감 먼저 하기입니다. 상대가 힘든 이야기를 꺼낼 때 우리는 습관처럼 이렇게 해봐 라고 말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조언이 아니라 공감을 원합니다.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조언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 두 번째, 관계의 거리두기를 죄책감 없이 하기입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치게 만드는 사람과의 거리를 두는 건 도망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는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라 너무 오래 참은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거리를 둬야 관계가 보입니다. 세 번째, 먼저 연락하기, 단 기대 없이입니다. 먼저 연락하는 건 지는 게 아닙니다. 단 기대 없이 해야 합니다. 상대가 어떤 반응을 하든 내가 따뜻한 마음을 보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하니까요. 기대 없이 먼저 손 내밀기 중요합니다. 네 번째, 좋은 말 습관으로 분위기 바꾸기입니다. 관계의 온도는 말의 온도에서 시작됩니다. 고마워, 수고했어, 괜찮아. 이 짧은 말 몇 마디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칭찬 한 줄이 잔소리 열 줄보다 낫습니다. 다섯 번째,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하기입니다. 모든 관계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억지로 유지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사람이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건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서로의 시간이 끝난 것뿐입니다. 끝난 관계를 붙잡지 마세요. 결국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가 아니라 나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다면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나는 나를 지킬 자격이 있다. 사람 때문에 지치지 않는 다섯 가지 방법. 당신의 평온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함께 성장해요.